초기화 됐네. 그럴 것 같긴 했어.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개스콘 신부가 왜 여기서 나와? 어, 뭐야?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근데 키 되게 크다. <laughs> 몇 센치야 이런, 이 정도면? 한 백구십 될라나? 보스인데 나와도 되는 겁니까 당신? 신부님 죽었다. 혼자 잡아야지 뭐. 점프! 띠용! 힘들구만. 체력이 많아서. 여기에 오르골 소녀가 있었다니. 하긴 여기서 오르골 소리가 나긴 하네. 아, 여기 있었다고? 와.
Daddy never came back from the hunt, and she went to find him. But now she's gone too. I'm all alone and scared. Really? Oh, thank you. My mum wears a red jeweled brooch. It's so big and, and beautiful. You won't miss it. Oh, I mustn't forget. If you find my mum, give her this music box.
오케이. 끼로리. 한 번 더? Let's go! 안 먹히네. 잠시만요 형님. 내 오르골을 들어줘! 씨발아, 그만 깝쳐 라고 말하긴 했지만 포션을 다 써버림. 빡셌다. 체력이 많아가지고 힘드네. 예배당을 알려줄까 말하지 말까. 가.
Yes, okay. Thank you, Miss Hunter. I love you almost as much as Mum and Dad. And Grandad.
그래 그래. 가는 길 조심하고. 씨바 새끼야. 저 총 쏘네. 이번엔 살려줍시다. 어...
넌 못 지나간다.
야 잠깐만. 어? 씨발! 아, 개 족같은 게임 진짜. 다분한 악의가 느껴지는 그런 씨발 같은 배치.
아, 총을 여기까지 쏘는 거는 사기 아니야? 아, 씨발년들아 좀. 아, 저 새끼 살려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죽여야겠다. 저 씹새끼. 육만 원 뭐 큰 돈이긴 한데 그렇게 큰 돈은 아니거든? 음, 음 뒤졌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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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개새끼야. 누가 그렇게 총 쏘래, 누가, 어? 누가 쏘래? 꺼져.
But remember one thing. You're not a hunter.
음, 존나 못하죠? 아, 살려줄라 그랬는데 넌 안 되겠다 그냥. 에? 아니, 이 게임은 일시정지가 없나요? 씨발 내 돈. 일로 오세요! 오늘따라 힐을 안 하네? 고맙다. 오! Good. Yummy. 금단의 숲 삼 분 만에 클리어하는 방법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맵을 다 외워버렸음. 삼 분 만에 주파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
Ah, Moonlit Scents. How did you worm your way in here? Well, I won't make any excuses. Would you mind leaving us alone? But if you refuse to leave...
뭐야?
Oh, I see. I was almost try my hand on a hunter. Mm. <laughs>
체력 개많네 그 와중에.
Oh, I've never worked on a hunter before.
다시 와야 돼? 나 화덕불 안 찍었는데. 아! 아, 무기 바꾸고 싶다. 왜 도끼 같은 쓰레기를 내가 선택했을까? 유도탄이구나.
십 세. 그러게 누가 선빵 치래. 어? 난 대화하러 온 건데 말이야. 마법사를 먼저 죽여야 되거든요? 어우! 이제부터 좀 조심을 해야 됨. 네, 이 녀석들이 위치가 길어지기 때문에. 한 놈 잡았고! 이거 봐, 엄청 길어 저게. 근데 저 패턴은 잠깐만, 얘만 쓰나? 아, 근데 칼 들고 있어가지고 둘 다 쓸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이거 봐, 같이 쓰잖아. 누굴 잡아도 별로 상관이 없다. 앞에 오브젝트가 있는데 뚫고 들어오네? 부럽다. 빨리 죽여야 된다. 좆됐다. 얘가 지리는데? 이거 no-hit로 클리어한 사람 있을까? 야, 이걸 no-hit로 클리어를 해? 야, 이거 no-hit는 없구나. 어, 있네? 아, 뭐야, 패링이 되네? 아, 아, 심지어 잘 되네? 판정 넉넉한데? 나 되게 야만적으로 끼고 있었구나. 와, 존나 잘 되네, 판정. 뚱땡이급으로 잘 되는데, 패링? 마법사를 가장 나중에 잡는구나. 아니네. 아, 그냥 꼴린 대로 잡나 보다. 도끼 버려야겠다. 대박이다. 아니, 도끼 공속도 느린데 데미지도 약한데? 아니, 이게 무슨. 얘들아, 무서워. 이렇게 어렵냐? 유튜브에서 볼 땐 존나 쉬워 보이는데. 아! 제발. 아, 왜 안 때려 갑자기 얘들? 됐다, 이 씨발 새끼.
일로 오세요, 개씨새끼야. 아, 씨발, 말도 안 돼. 나이스? 뭐야? 어, 씨발, 깜짝이야. 진짜 씨발 세상이 엇갈아 하네. 아유, 개새끼 드디어 잡았다. 아니, 화면도 꺼버리네, 씨발. 미쳤나. 어, 그렇군. 총을 사면 되는 거 아닌가? 열 개 정도만 사고. 어, 수혈팩 백 개? 아, 이건 좀 한 열 개 사고. 아, 무기 바꾸고 싶다, 진짜로. 하지만 혈석이 부족합니다. 덩어리가 세 개가 부족하네. 이건 맵 둘 다 보면 나올 것 같긴 함. 아, 뭐 강공격 찾아하면 다 죽네 그냥? 아, 그건 아닌가? 아, 죽네 죽네 죽네. 뭐야, 이 새끼들 그냥 날먹이잖아. 아, 이렇게 한 마씩 잡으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래? 아, 왜 꺼져 화면? 아, 좀 비켜 이년아! 들어오세요 한 명씩. 씨발놈들아. 이제 마법을 쓰니까 좀 긴장을 할 필요가 있어. 거미의 패턴뿐만 아니라 우리 롬씨의 패턴도 파악을 해야 된다. 뛰어야 돼요. meteor가 날라오거든요? 아! 아, 이래가지고 친구가 필요한 건데 씨발 데미안이 안 들어와. Meteor 피해요 구석으로. 아, 씨발. 아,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그리고 잡몹 주제 존나 세 씨발. 그 족같아서 누가 헌터 하겠냐? 씨발 거미 좀 그만 소환해. 아니 씨발. <laughs> 아, 개발자 새끼들 씨발 묶어놓고 이것만 하게 하고 싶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침착해라. 경거망동 하지 마라. 씨발년아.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그만해. 씨발년아, 넌 스태미너도 없냐?
아, 그 씹새끼 드디어 죽였다. 아줌마 빨리 달 띄워요.